네, 안녕하십니까, 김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또 새로운 또 재밌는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떻습니까? 예, 이렇게 생긴 기차가 뿌뿌 거리면서 이렇게 가는 것 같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네, 물로그린이라고 하는 그 회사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이렇게 기차 모양의 화분을 만들었습니다. 디자인도 좀 독특하기도 하고 되게 재밌는데요. 이게 단지 디자인만 이렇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안에 새로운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갖다가 탐구탐구 하면서 한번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먼저 이렇게 보면 내부에 일단은 박싱이 되어 있는 거를 좀 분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이런 내부에 이렇게 생긴 모양의 어떤, 이렇게 또 여기도 이런 식으로 색깔에 맞게끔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포장재처럼 보이는데 보면 요 안에 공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약간 부직포 느낌도 나고, 정확한 재질은 저도 자세히 모르겠지만 이렇게 돼서 조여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설명서를 보다 보니까 식물이나 아니면은 내부에 흙을 넣어 가지고 바깥에 이제 그 흙을 다 푼 다음에 나중에 다른 데로 다른 큰 화분으로 옮겨갈 때 이게 크기나 이런 부분이 제한이 돼 있다 보니까 이쪽 안쪽에다가 흙을 넣고 모종이나 이런 걸 갖다 심어 놓고 살짝 닫아 놓은 다음에 이 내부에다가 이렇게 넣고서 기르면 됩니다. 그리고 기르다가 점점점 얘가 성장을 하거나 그렇게 되면 이 부분을 갖다가 딱 빼서 좀 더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할까요? 어쨌든 포장재 같은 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게 되면 내부에 요러한 모양으로, 동그란 모양으로 바퀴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화분에 대한 것도 있고 이렇게 바퀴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바퀴는 제가 보기에는 이 하나당 하나의 이런 버켓, 하나의 화분당 바퀴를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부를 한번 볼까요? 내부를 보게 되면 이렇게 비어있는 부분에 이렇게 구멍이 하나 있고, 그리고 뒤쪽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한번 바퀴를 끼워 볼게요. 그래서 네, 옆쪽으로 이렇게 간단합니다. 되어 있는데 여기 여러분 여기 보시다시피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를 이쪽에 양쪽 두 갈래의 어떤 턱 같은 게 나와 있는데요. 그 턱 사이로 이렇게 넣어줘서 꾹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딱 조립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다 조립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것도 밀어놓고 반대쪽도 밀어넣게 되면 되게 간단하게 이런 바퀴 형태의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냥 올려놨는데 이렇게 2층도 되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바퀴 모양으로 여러분들이 기차처럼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화분에 맞게끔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내부에 또 뭐가 있나 볼게요. 이렇게 저희가 보면 이런 T자형 피팅이라고 해서 내부에 T자 피팅, 기역자 피팅 이런 게 들어있어요. 요 이유는 뭔지 지금 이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아래쪽에 이렇게 어떤 기구물이 있어요. 기구물에 보시게 되면 내가 만약에 여기에서 나온 거를 연결하겠다라고 하면 요 아래쪽에다가 피팅을 이러한 식으로 연결을 합니다. 연결을 하고 이쪽에서 연결된 부분 또 그리고 그 다음번 화분한테 연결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물이 움직이는, 물이 지나가는 경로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에서 이쪽 홈이 있는 데서 관이 제가 좀 잘라놨는데 이렇게 관이 지나가면서 여기다 이렇게 꽉 끼고 그 다음에 요 홈 있는 데다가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쪽에 물이 흘러 들어와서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있죠. 홈 쪽으로 물이 올라와서 일정한 상태의 물의 높이를 맞춰주면서 요 안에 있는 수경재배 식물도 되고 일반 토마토나 뭐 딸기 그리고 뭐 콩 이런 것들도 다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에다가 채워넣고 기르게 되면 항상 수분이 공급되는 상태로 식물이 건강하게 햇빛만 받을 수 있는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있는 곳이라면 넣어가지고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연결을 한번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다시 여기 바퀴를 좀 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요 홈 있는 쪽에다가 간단하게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사이에 있는 홈에다가 연결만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놓고 그러면 기차처럼 보이죠. 그리고 지금 제가 여기 두 가지 모델을 보여드렸는데 앞에 있는 기차가 물의 어떤 저장소, 댐의 역할을 합니다. 이쪽 안에 있는 거는 이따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이렇게 돼서 이 부분을, 피팅 있는 부분을 딱 연결을 하고, 연결을 한 상태에서 여기 레버가 있어요. 레버가 있는데 요거를 이 호수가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요 내부에 있는 물이 흘러 들어가서 이쪽에 물이 올라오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옛날에 과학 시간에 배웠을 때 메스 실린더 같은 걸 두 개를 놔두고 어느 쪽은 물이 높고 어느 쪽은 물이 낮은 상태에서 이렇게 중간에 있는 밸브를 딱 열었다라고 하면 물의 수위나 수차 어떤 높이가 일정하게 딱 맞는 거를 갖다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요 원리도 마찬가지로 약간 과학의 원리가 들어가서 화분에 물을 가득 채워 놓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밸브를 열어 놓게 되면 여기에 있는 물 높이만큼 이쪽에 일정하게 물이 차오르면서 일정하게 계속 물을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화분이 하나던 두 개가 됐던 세 개가 됐던 연결을 하게 되면 요 앞쪽에 있는 물만 채워 놓게 되시면 어떻게 될까요? 계속 물을 따로 주지 않아도 항상 물이 공급되는 이런 상태로 만들어지는 good idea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흔히 그냥 일반적인 제품들 중에 화분에도 스마트팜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게 제어되거나 뭐 전자장치나 이런 것들이 필요 없이 그냥 순수하게 단순히 어떻게 보면 과학의 원리를 잘 이용해서 제어할 수 있고, 또 디자인으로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쁘잖아요. 색깔도 여러 가지로 되어 있어서 이쁜 이런 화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는 조금 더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요 호스도 꽉 끼웠다가 나중에 뺄 때는 요 앞부분 있는 데를 누르고 빼면 간단하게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얘네를 좀 내려놓고요. 이 부분이 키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자, 요 내부를 한번 분리해 보겠습니다. 안에 이런 모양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 덮개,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분리하면 얘도 커버의 모양으로 이렇게 덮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리돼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요 안에를 보시게 되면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한번 제가 세척하느라 물을 갖다 한번 닦아냈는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요 앞쪽 있잖아요. 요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덮개와 물이 공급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물이 차 있게 되면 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꽉 차 있게 되고, 여기 채워진 물은 요쪽, 요런 홈, 기구물을 통해서 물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서 요 안쪽에 있는 물이 점점점 차오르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내부에 이렇게 둥그란 부분이 뭐냐면, 저희 그 화장실에 가면 물 이렇게 내리고 나서 물이 쭉 차오른 다음에, 그 부분에 이렇게 어떤 기구적으로 물이 차오르게 되면 기구물에 공기가 있는 기구물이 올라가면서 일정하게 물을 유지시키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런 역할을 합니다. 물이 들어간 상태에서 어느 정도 차오르게 되면 일정하게 돼서, 물의 그 부분을 이렇게 딱 닫는 거죠. 그래서 항상 여기다 물을 공급하고 어느 정도 일정한 상태로 차지게 되면 그 부분에 있어서, 물이 이쪽으로 해서 쭉 빠져나갈 수 있게끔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일단 안에다가 물을 한번 채워봤습니다. 저 요 기구물에 있는 높이만큼 물을 채워봤고, 이쪽에도 물이 차져 있는 상태에서, 호수를 이렇게 열어두면 내부에 있는 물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를 갖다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뒤에 기차식으로 만들어진 화분에다가 연결을 해놓고서, 이렇게 밸브를 열어두게 되면 계속 물이, 그쪽으로 공급되는 걸 갖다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어때요? 이게 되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일반적인 그런 아이디어를 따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하나의 화분으로 해서 전자장비가 없이 그냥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었는데, 이 아이디어가 총망라 되다 보니까 디자인과 함께 이런 좋은 제품으로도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커버 있는 부분을 이렇게 씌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커버를 이렇게 닫은 다음에 물이 필요하면 여기다 이제 계속 채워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닫은 다음에 얘를 이렇게 넣어주면, 원래 물이 계속 그 안에 차 있다라고 하면 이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가서 물을 계속 유지된 상태로 있다가 저희가 육안으로 봤을 때 이렇게 올라와져 있다라고 하면 물이 충분히 있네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이 부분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 있다라고 하면 물이 부족하다, 우리가 물을 더 부어줘야 되겠다 라고 하는 식으로 시각적으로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물이 없다라고 하면 여기를 열어서 물을 부어주시면 되고, 물이 충분히 있다라고 하면 다음에 이제 식물들 잘 자라는지만 보고, 그렇게 길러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실제 저희가 그 베란다에다가 요거를 설치해서 관련된 콩이라든지 딸기라든지 그리고 또 뭐 심었더라? 다양한 <laughs> 것들을 양상추까지 포함해 가지고 다양하게 한번 베란다에서 한번 길러봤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시면서, 이후에 관련된 탐구탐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베란다로 가보실까요? 뿌뿌 하는, 기차 모양의, 물을 공급해서 쭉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아까 잠깐 분리하느라 그랬는데 요걸 호스를 열어주게 되면 내부에 물이 흘러 들어가서 이렇게 화분 하나, 둘, 그리고 셋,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기르는 식물은 한쪽에 지금 콩이랑 토마토를 같이 이렇게 기르고 있는데요. 예, 이 녀석들을 조만간에 더 이렇게 분리를 해서 따로 심으려고 합니다. 네, 한쪽에 영향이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아 가지고요. 예, 그리고 딸기, 그 다음에 깻잎도 있고, 여기 양상추, 예, 상추도 기르고 있는데 이것도 분사를 해서 좀 더 길러볼 생각입니다. 네, 이렇게 <laughs> 네, 다양하게 한번 이 지금 화분을 통해 가지고 네, 잘 길러보고 있는데 앞으로도 더 잘 길러보고 네, 이렇게 탐구탐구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말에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이렇게 집안의 생물 하나를 이렇게 길러보시던가 아니면은 지금 기차 디자인으로 돼 있는 이런 화분을 통해서 또 디자인도 되고 예, 분위기도 새롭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예, 꾹 부탁드리고.